2023년 10월 1일 일요일 뉴스 빠르게 정리. 미국 임시예산안 상하원 통과. 셧다운 위기에서 급한 불 껐다. 연휴 나흘째 귀경길 다시 정체. 오후 5시에서 6시 사이 가장 심할 듯. 아시안게임 황선홍호 중국과 축구 8강전 오늘 밤, 야구는 오늘 밤 홍콩 상대로 4연속 우승 시동. 여자 축구는 어제 북한한테 1대4로 패해 8강에서 탈락. 오늘부터 우유값 오른다. 빵, 아이스크림도 줄줄이 인상 우려. 사형 집행 대기하다가 숨진 미집행자 25년간 12명, 확정자 59명. 손흥민 리버풀 상대로 유럽에서 200호 골 달성. 잠 못 드는 사람들 수면장애 진료 인원 작년 110만 명 돌파. 자도 자도 졸리는 현대인들. 노벨상 시즌 내일 2일부터 개막. 줄줄이 발표 예정. BTS 7인 7색 솔로 한 바퀴 돌았다. 코로나 장기화에 지친 마음 지난해 재난심리상담 70% 급증. 사진 영상 하나가 전쟁 흐름 바꾼다. 군 전투 촬영팀 만든다. 최근 10년간 군 항명죄 30명. 훈련, 휴대폰 반납 거부 등. 휴직 중 투잡하며 비밀 누설한 식약처 심사관 실형. 패러글라이딩 하던 조종사와 여성 체험객 추락사고로 숨져. 충남 보령 어제. 이상.